안녕하세요. 상반기가 지난 지금 이 순간 오늘 프로 절약력 저의 상반기 재산 결산과 반성을 주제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이십삼 년처럼 무조건 아끼고 산 시기는 아니었습니다. 현재는 새로운 직장을 구하기 위해 잠시 휴직 중이고요. 휴직 전 절 위한 선물로 한 달 동안 여행도 다녀왔습니다. 파이프라인 뚫기 위해서 나름 투자도 한 시기였고요. 한 해를 시작하기 전 제가 이십삼 년 재산 결산을 올렸었던 적이 있습니다. 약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저의 자산은 어떻게 변했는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자산 하나하나씩 살펴보겠고요. 저의 자산은 크게 첫 번째 부동산, 두 번째 현금성 자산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부동산은 계속 계속 가격 변동이 있고 시세 파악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도 저번 영상에서와 비슷하게 현금성 자산으로만 재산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현금성 자산입니다. 이 카테고리는 청약, 저축, 예금, 적금, 퇴직금 등등 당장 현금화할 수 있는 금액을 의미합니다. 현재 저는 퇴직과 재직 사이 휴직 중인데요. 아직 완전 퇴직한 상태는 아니라서 퇴직금을 아직 받지는 못했고 퇴직금이 한 육천삼백 정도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입사하면서부터 장기적으로 묵혀둔 예금은 이십오 년 이월에 만기인데요. 어, 약 일억 칠백만 원 정도 수령이 가능할 것 같아요. 나머지 금액은 씨엠에이 계좌에 넘어, 넣어두고 있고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현금으로 치환할 수 있는 금액은 총 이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가 쌓여 있습니다. 꽤나 목돈인데 예금 만기가 되면 어떤 것으로 돈을 굴려야 할지 지금도 좀 고민 중이기도 하고 공부 중이기도 합니다. 두 번째, 투자입니다. 저는 크게 토, 코인 투자, 주식 투자하고 있는데 코인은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, 주식은 플러스 사십칠 퍼센트 수익률 자랑하고 있습니다. 코인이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김치코인 같이 거래량이 적은 것이 아닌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 같이 대장주로만 누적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서 언젠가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고요. 주식은 한국 주식보다는 미국 주식 대장 이티에프로만 투자를 하고 있어요. 성장주, 배당주 일 대 이 비율로 적립식으로만 하고 있고 사고팔고 사고팔고는 하진 않고 그냥 떨어지면 매수를 더 하는 방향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벌써 사십칠 퍼센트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. 주식 얘기는 나중에 더 자세하게 다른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어, 직장인이라면은 무조건 해야 하는 연금저축 펀드입니다. 연말 정산 시즌에 꽤나 세액공제를 많이 해줘서 노후 대비용으로 투자 중입니다. 저는 보다 큰 시장에서 제가 투자한 주식이 망하지 않길 바라기 때문에 어, 이것도 역시 미국 주식, 미국 지수를 추종하는 주식들로 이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고 현재 수익률 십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크게 수익이 지금 어느 정도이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제가 오십오 세까지 지치지 않고 끊임없이 넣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부여하지 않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사업비입니다. 쿠팡 위탁 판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 뭐 쓰일 경비 같은 거는 따로 정리하기 쉽도록 다른 통장에 천만 원 정도를 이체를 시켜놨습니다. 여러분들이 뭘 도전한다 싶을 때 어느 정도 초기 비용은 당연히 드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그 금액이 뭐 크건 작건 간에 어, 여러분들이 도전하고 싶을 때 그 시기를 늦추지 않도록 어느 정도 목돈은 모아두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어, 저는 칠월에 총 매출 천백만 원이 나왔고 순이익 백사십만 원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그 이 위탁 사업을 진행할 때 쓰였던 제 돈은 구백육십만 원이고 실제로 이제 순이익이 백사십만 원이라서 현재는 천백만 원 정도가 모여 있을 텐데 아직 정산이 되진 않아서 이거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적진 않았습니다. 칠월에도 역시 계속 꾸준히 진행 중이고 한 칠백육십만 원 팔고 지금은 마진율을 좀 더 높여서 지금 순이익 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조금 조금씩 여기에 있는 금액은 조금씩 더 증가될 예정입니다. 다섯 번째, 기타 자산입니다. 백화점 상품권이나 지역화폐 등등을 다 합친 금액입니다. 휴직한다고 주변에서 선물 받은 게 꽤 많고요. 그렇지만 저는 백화점에 절대 가지 않는답니다. 이 백화점 상품권을 어떻게 쓰냐면 생활용품을 사는데 이용하는 편이고, 주로 이제 신세계 포인트, 롯데 포인트 같은 거는 포인트로 전환해가지고 생활용품을 구입하는 편입니다. 특히 이마트 신세계 상품권은 쓱 포인트로 전환을 해서 자취생의 희망인 노브랜드에서 소비를 하는 편이고요. 이렇게 전환을 해서 사용하면은 좀 더 저렴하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는 노브랜드에서 값싸게, 그리고 현재 현금, 현금은 들이지 않고 물건을 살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역 상품권도 선 충전해서 사용하면은 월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최대로 십 퍼센트 정도 더 충전을 해주는 월이 있습니다. 그때마다 충전을 해서 조금 더 슬기롭게 소비를 이어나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총 지금까지 자산은 얼마가 모였을까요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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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총 삼억 삼천칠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작년 마감 시기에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 육 개월 만에 사천이백만 원 정도가 증가해 있었습니다. 일을 하지도 않았지만 오히려 자산은 증가되어 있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었을까요? 사실 저는 이 이유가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에서 투자는 주식 투자의 의미도 맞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투자의 의미이기도 합니다. 작년 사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삼 년처럼 무조건 아끼자 주의로 이십사 년 상반기를 보내진 않았습니다. 나름 제 성장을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시도도 해보고 실제로 주식 투자도 예전보다는 조금 더 규칙적이고 공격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 주식 투자에 있어서는, 어, 사실 그날그날 장 상황에 따라서 일희일비하지 않고 주식이 떨어지면 추가 매수를 하고 주식이 조금 오르면 일부는 뭐 매도를 하던지 이런 식으로 수익 실현을 해왔지만 결국에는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반복하지 않고 푹 묵혀두는 방식으로 주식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. 어, 나머지 저의 다, 나머지 의미였던 자, 저 자신에 대한 투자의 의미로서는 역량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돈을 무조건 아끼지 않고 나름의 저에 대한 투자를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강의 같은 것도 많이 들었고요. 뭐 이것저것 제가 할 수 있는 능력치를 상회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많이 투자를 했고 도전도 많이 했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아직 목돈이 없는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투자, 무조건적으로 공격적인 투자를 권유하지는 않습니다. 저도 일단은 사회초년생 때 어느 정도 목돈을 만들고 이거를 어떻게 굴릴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너무나 아끼지만은, 아끼고만 사시진 마시고 본인의 성장을 위한 비용만큼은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좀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어, 저는 사회초년생 때 배움에 대한 그런 소비를 많이 하진 않아서 지금부터라도 지금 열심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장기적으로 보면은 성장에 대한 투자가 참 재산 증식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 채널에서도 저의 뭐 아끼고 절약하고 뭐 많이 버는 것도 좋지만 저의 역량 성장을 위한 기록을 많이 담을 예정이고요. 앞으로 남은 육 개월도 더 아끼고 잘 벌고 크게 성장하는 돈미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저 스스로도 동기부여가 많이 되는 것 같고, 어, 사실은 연말에는 사억 정도가 달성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돈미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한 주도 열심히 지내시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